자, 이번 시간에는 Fourier Transform이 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ourier Transform은 굉장히 단순하게는 time domain의 신호를 주파수 도메인의 신호로 바꿔주는 transformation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예를 들어서 얘는 흔히 시간이고 얘는 frequency가 되는 거죠. 얘를 frequency, 뭐 Fourier transform 했다라고 부르고 얘를 frequency spectrum이라고 불러요. 그죠? 여러분이 뭐 car 오디오 같은 경우에 뭐가 이렇게 쿵쿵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바뀌잖아요. 그게 적정한 시간 duration 동안, 예를 들어서 뭐 1초 동안 또는 뭐 0.5초 동안에 그 신호를 Fourier transform 해서 각각의 주파수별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 바 하나하나가 뭐 0에서 200Hz, 200에서 400Hz, 뭐 그런 식으로 1kHz에서 2kHz, 뭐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의 바가 얼마만큼의 뭐 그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의 에너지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당연히 얘를 time domain에서만 할 필요는 없고 예를 들어서 A라는 x, y라는 space에서의 2차원적인 함수가 있겠죠. 이미지라고 할 수 있겠죠, 얘는. 그리고 뭐 얘기한 것처럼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칼라를 만들어지기 위해선 1, x, y, 2, a, x, y, 3 그래서 이 칼라 이미지인 거죠. 이건 R, G, B를 나타내면 얘는 칼라 영상이 되고 얘가 얘 없으면 얘는 뭐예요? 흑백 영상이 되는 거예요. 걔를 Fourier transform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미지 도메인에서 우리 K라고 쓸게요. KX, KY 이 이미지 도메인에서의 주파수가 돼요. 이미지 도메인에서의 주파수란 것은 우리가 첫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천천히 바뀌는 신호, 굉장히 빨리 바뀌는 신호, X 방향으로 바뀌는 신호, Y 방향으로 바뀌는 신호, 뭐 그런 것들이 내 이미지 안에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Fourier transform이 어떤 공식을 갖는지 공식도 하나 보고 갈게요. 간단한 공식을 쓰면 주파수로 보낼 때는 나의 time domain 신호를 J2 pi ft dt 해가지고 내 신호에다가 complex exponential, 뺑글뺑글뺑글 도는 함수라고 했죠. 네, 특정 주파수에 걔를 곱한 다음에 integration 한 게 그 주파수의 component예요. 물론 이 주파수를 모든 주파수에다 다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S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의 주파수를 커버합니다. 원래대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거의 똑같은 공식을 써요.
플러스 j2 pi ft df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원래 신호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당연히 convergence의 이슈가 있어서 이게 Fourier transform이 존재하는 신호도 있고 안 존재하는 신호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뭐 에너지가 fine한 신호들은 대부분 다 Fourier transform이 존재하는 걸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뭐 주파수 도메인에서 우리 2dimensional에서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kx, ky라고 나의 주파수를 하면 원래 우리의 신호 있죠. a, x, y에 대해서 exponential minus j2 pi에다가 뭐가 붙겠어요? 네. Kx가 우리 f랑 상응되잖아요. 그 다음 x 플러스 ky, y 그렇죠. d x, dy가 되겠죠. 그랬을 때 원래 신호대로 돌아오는 방법은 적분을 두 번 해야지. 네, 그렇죠. 적분을 두 번 여전히 하고 x, ky 그다음에 플러스 j2 pi kxx 플러스 kyy dkx dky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얘를 2D Fourier transform이라고 하고 forward라고 하고 얘를 inverse라고 할 수 있어요. 뭐 공식이 되게 복잡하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냥 각각의 주파수 성분으로 나눠낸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 아, 세 번째가 되겠네요. 세 번째로 몇몇 우리가 늘 쓰던 신호들에 대한 Fourier transform을 해볼게요. 이거는 사실 신호 및 시스템이라는 수업을 들으면 무조건 외우라고 해요. Delta function, 우리가 가장 중요한 amplitude는 무한대, area는 1, 그리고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만 존재하고 나머지는 다 0이네요. 굉장히 빨리 변했죠, time domain에서. 진짜 이것보다 빨리 변한 신호는 없어요. Impulse response, impulse잖아요. 그죠? 얘를 Fourier transform 하면 상수가 돼요. Time domain에서 굉장히 빨리 변한 건 주파수 도메인에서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변합니다. 이게 가장 빨리 변하는 거니까 전혀 변하지 않는 걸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delta function에서 되게 중요한 애의 Fourier transform은 이렇게 됩니다. 얘가 뭐예요? 얘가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럼 요게 이렇게 된다는 게 아주 쉽게 보이죠. 만약에 delta function을 time delay 하면 얘가 exponential minus j pi ft0. 이번에는 얘가 이번 Fast MRI Challenge에서 얘가 큰 의미가 존재 있지는 않아요. 근데 사실 이미지를 half pixel이나 quarter pixel shift 할 때는 얘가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을 해요. 무슨 의미냐면 잠시만 얘기를 할게요. 얘가 이미지로 따지면 뭘 것 같아요? 내가 이미지를 어느 만큼 shift한 거예요. 델타가 내가 내 이미지라고 했을 때 델타를 살짝 shift 했는데 내가 한 픽셀을 shift하면 얘가 integer number여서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옮기면 돼요. 근데 4분의 1 픽셀을 shift하고 싶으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생각해보면 어려운 일이에요. 정확하게 뭐 옆에 거 4분의 1, 저쪽 거 3분의 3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뭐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하냐면 얘의 Fourier transform이 뭐냐면 뭐 델타니까 이게 뭐예요? exponential j2 pi kx x0, 얘는 1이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Y 방향으로 1이니까. 네. 그래서 요거를 quarter pixel shift 할 경우에는 얘 이미지를 Fourier transform 한 다음에 이런 phase를 곱해줘요. 그 영상에. 그리고 나서 inverse Fourier transform 하면 이미지가 shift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르냐면 time delay 또는 image shift linear phase라고 해요. 이건 일종의 나중에 신호 처리를 한다든지 뭐 영상 처리하든지 하면 이건 거의 늘 나오는 거예요. Image <clears throat> shift linear phase. 다음에 우리가 define 했던 것 중에서 뭐 얘들의 친구들의 반대도 존재해요. 1을 Fourier transform 하면 뭐가 될까? 당연히 델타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I, J, 2 pi F0 T. 네, 당연히 shift가 되겠죠. 델타에. 요까지가 이제 하나의 우리가 흔히 쓰는 신호들의 친구들이에요. 뭐, 내 생각에 델타 정도만 알면 <laughs> 이거는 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라서 커버를 좀 더 했어요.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뭔가를 이해하고 싶을 때 되게 좋은 function 중에 하나가 rect function이라고 있어요. 얘가 어떤 거냐면 뭐 그림으로 그릴게요. Amplitude가 1이고 여기가 밑면도 1이에요. 그래서 넓이가 그거예요. 1이에요. 네. 얘를 Fourier transform 하면 sinc가 돼요. Sinc function이 되는데 sinc 정말 재밌는 함수예요. 얘 정의는 sin pi x pi x 예. 제로면 1이 돼요. 얘 그림 그리면 되게 예쁜 예쁜 function이 돼요. 무한대까지 있어요. 원래 얘는 그 딱 정해져 있잖아요, 공간이. 무한대까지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룰 중에 하나예요. 주파수 도메인이나 time domain은 되게, 되게 재밌는 관계 있어요. 다음에 우리가 삼각형도 가끔씩 쓰니까 정의 할게요. 1, 마이너스 1, 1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얘를 Fourier transform 하면 얘를 잘 보면 얘가 rect convolution rect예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convolution 배웠으니까 LTI에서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진짜 재밌는 거예요. 당연히 Fourier transform 하면 뭐가 되냐면 얘 뭐예요? Sinc죠.
아직 안 배웠는데 convolution을 하면 곱하기가 돼요. Sinc 곱하기 sinc가 돼서 sinc square f가 돼요. 되게 재밌어요. 그다음에 뭐, 아, 이걸 아까 했으면 되게 좋아할 뻔했구나. 코사인 2파이 f0t. 얘 뭐야? 델타 두 개잖아요. 그죠? 네. 얘는 델타 두 개이기 때문에, 아, exponential, <laughs> 무슨 소리야. 얘 exponential 두 개잖아요. 그죠? 가우스 rule 이런 거 이용하면. 그죠? 그러면 여기가 델타 두 개로 가요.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있었어요. 네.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 exponential decay function 이렇게 그냥 써버릴게요. UT가 이제 UT가 positive일 때 1이네 함수잖아요. 그죠? 얘를 Fourier transform하면 A분의 J2 pi F가 되는데 얘 이름 붙어 있네요. 얘 exponential decay Lorentzian function. 네. 얘 magnitude만 볼게요. Magnitude만 보면 이렇게 됐고 함수 그림 그리면 요런 함수 그려져. 되게 재밌어요. 요거 exponential decay가 그 자연계에서 많이 나오는 함수이기 때문에 계의 주파수를 볼 일이 꽤 있어요. 그래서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되게 중요한 애. 아까 델타들이 합쳐져 있는 애, SHA function. 얘를 이렇게 정의를 할 거예요. 얘를 Fourier transform하면 이거는 앞에 것들은 그냥 증명하면 돼요. 아까 그 공식 있죠. 거기다 넣으면 거의 증명이 되게 쉽게 돼요. 얘를 증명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가 증명하는 수업은 아니니까. 근데 뭐 SHA는 SHA로 간다고 기억합시다. 또 하나 되게 재밌는 게 있는데 내가 A만큼 스케일이 된 원래 함수가 있었을 때 스케일을 하면 그의 Fourier transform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랑 얘를 합치면 내가 만약에 SHA를 t만큼 나누고 t만큼 이렇게 했다. 되게 이상한 SHA다. 얘 이름 붙어 있는 애야. Sampling function. 다음 시간에 우리가 샘플링 할 때 나오는 애예요. 얘를 Fourier transform 하면 어떻게 되냐면 SHA의 TF가 돼요. 네, 뭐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얘 그림 그리라고 하면 흔히 되게 고민을 하는데 실제 여기다 넣어서 해보면 그리고 아까 델타의 델타 AT가 어떻게 되는지 잘 봤으면 얘 그림이 이렇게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요 그림은 뭐예요? 얘가 integer, 여기 amplitude가 아니라 area가 1인 애들이고 integer마다 있잖아요. 1, 2 이렇게 썼는데 요거는 앞에 얘가 붙어 있어서 여기가 1이 아닌 t, 마이너스 t 쭈루루 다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amplitude가 아닌 area는 1이 돼요. 얘는 sampling function의 주파수 도메인은 완전히 달라요. 일단 여기가 t분의 1인 건 잘 알겠죠. 네. t분의 1. 근데 요 area가 1 over t를 가져요. 네, 그걸 꼭 기억해야 되는 것 중 하나예요. 당연히 여기 쭉쭉쭉 더 있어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흔히 지난번에 설명했었던 뭐 신호들의 Fourier transform 설명 안 했을 수도 있어요. Fourier transform을 얘기를 했고 Fourier transform 하다 방금 얘기하다 보면 하나 설명을 안 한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convolution이 곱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property라고 부르는데 Fourier transform의 property 몇 개만 할게요. 방금 얘기한 그 property가 굉장히 제일 중요한 property예요. 어떤 거냐면 만약에 어떤 신호 출력이란 게 나의 입력과 convolution, 나의 impulse response function이다. 또는 뭐 어떤 신호인데 그게 내 두 개의 신호의 convolution으로 정의가 돼 있다 라고 했을 때 얘를 주파수 도메인으로 보내면 두 개가 곱해진다 라고 돼요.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LTI 시스템에서는 아주 큰 의미를 가져요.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우리가 convolution을 통해서 문제를 풀었어야 되는데 convolution 계산량이 진짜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는데 저희 그 LTI 시스템에서 convolution을 더 이상 쓰지 않고 문제를 풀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LTI 시스템으로 다시 갈게요. 내가 입력 들어가고 impulse response function이 있고 출력이 있었을 때 정확하게 나의 출력은 그 나의 입력과 impulse response function의 convolution 관계에 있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풀었었는데 근데 convolution 계산량이 많아서 그렇게 풀지 않고 나의 출력이란 것은 이렇게 써야겠네. 나의 출력이란 것은 나의 출력 함수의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한 게 나의 출력인데 걔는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얘가 뭐죠? XF랑 HF를 곱한 것이다 라고 쓰면 되죠. 근데 요거가 요 두 개를 우리의 입력 신호랑 그걸로 나타내려면 Fourier transform의 XT, Fourier transform의 HT 이렇게 되죠. 그죠? 결국 뭐예요? 나의 출력이란 것은 입력을 Fourier transform하고 impulse response function을 Fourier transform하고 두 개를 곱한 다음에 걔를 inverse Fourier transform 한 것이 나의 출력이다 라는 것이죠. 좋아요. 뭐 거의 다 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증명은 사실 equation 따라가면, 정의 따라가면 거의 할 수 있어요. 또 하나만 더 할게요. 그러면 내가 time domain에서 두 개를 곱해서 나의 출력이란 게 LTI 시스템 얘기하는 게 아니어서 내 시스템은 얘 두 개를 곱하는 신호였어. 어떤 두 개의 신호를 하면 주파수 도메인은 얘가 뭐가 될 거예요? 나의 출력이란 것은 여기서 뭐 XF, 네, 느낌상 convolution이죠. 그죠? 네, 느낌상 convolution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modulation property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하면은 내용들은 끝났고 아, 그러면 도대체 Fourier transform 뭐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네, 그래서 하나의 예를 들어서 우리 보도록 할게요. 음악을 하나 틀어서 여러분이 주파수 도메인이 어떤 느낌인지를 이제 이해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먼저 얘를 공유를 하고 방금 들은 되게 짧은 소리가 이 왼쪽에 있는 time domain 시그널들을 소리로 만들었을 때 나는 거예요. 굉장히 시간에 따라서 많이 변하죠. 네. 그리고 걔를 Fourier transform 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나오는데 오른쪽에 X축을 보면 센터가 0, 0인 frequency고 DC고 그죠? 대략 1. 아, 1, 그죠? 15kHz까지 신호가 있는 거예요. 우리 귀가 대략 20kHz까지 듣잖아요. 그죠? Negative frequency가 뭔지 되게 궁금할 텐데 여기는 설명을 안 할게요. 넘어갈게요. 그냥. Positive frequency만 생각해 보면 15kHz까지 신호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 귀가 15kHz였죠. 그죠? 그러면 우리 이 frequency 스펙트럼에서 가운데 부분만 떼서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때요? 여기가 대략 얼마나 될까요? 뭐, 0, 1kHz 안 되는 되게 되게 좁은 영역이에요. 지금 빨간색으로 오른쪽에 표시되어 있던 주파수 스펙트럼만 얻었고, 걔를 time domain으로 바꾼 게 왼쪽에 있는 곳에 빨간 신호고, 걔를 소리로 틀었더니 웅웅웅 하는 소리 들려. 굉장히 저주파 소리인 거죠. 자, 이제 한 번 더 가볼게요.
이제는 훨씬 더 넓은 range의 주파수를 커버하게 됐고 소리가 훨씬 더 깨끗하고 사람 목소리가 잘 들려요. 그죠? 그래서 주파수 range가 정해져 있고 그게 더 사람 목소리를 충분히 커버하는 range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음성으로 만들어서 inverse Fourier transform에서 음성으로 만들었을 때 소리가 잘 들려요. 자, 마지막으로 좀 더 넓은 데를 보도록 할게요. 대략 한 뭐 여기 보면 8km 정도 했더니 음악도 꽤 잘 나오고, 그죠? 사람 목소리는 완전히 잘 들려요. 그죠? 그래서 이 정도 range에 대부분의 에너지가 있으니까 뭐 뒷부분에 좀 더 있긴 하지만 이렇게 잘 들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까지 해가지고 주파수 도메인이 뭔지 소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했어요. 우리 FastMRI Challenge에서 무슨 관련이 있냐면 FastMRI Challenge는 데이터를 주파수 도메인에서 얻어요. 그죠? Fourier domain에서 얻고 또는 그걸 K-space라고 한다고 했고 걔를 inverse 2D Fourier transform 해가지고 영상으로 만든다고 했죠. 뭐 방금 한 설명한 내용들 우리 Fourier transform이 뭔지 정도를 알면은 걔가 우리가 해야 되는 transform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